자, 마지막 늑골이 있는 부위, 여기가 이제 그 12번 하고 요추 1번 정도가 되겠죠. 대강 여기에 contact point를 잡고, 그 다음에 이제 시술하고자 하는 다리를 이렇게 무릎을 90도로 꺾습니다. 그래서 약간 안쪽으로 렌치를 하세요. 이렇게 안쪽으로. 안쪽으로 한 상태에서 락을 채우고, 그 다음에 아까 말한 12번 요추 극돌기 부위에 contact point를 잡은 다음에 그대로 뒤로 신전을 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장요근이 늘어나게 돼요. 이때 얘가 그 바깥쪽으로 external rotation 되지 않도록 internal rotation 된 상태에서 어깨로 말아서 락을 채우시고, 그 상태에서 뒤로 신전을 해야 효과적으로 장요근을 이완시킬 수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무릎을 갖다가 고정을 시킨 상태에서 이렇게 바깥으로 회전을 줍니다. 바깥으로 회전을 준 상태에서 당겨 보세요. 자, 이때는 요게 이제 마사지 하기는 좀 편하긴 한데, 요 대퇴 4도 때문에 무릎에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여기 락을 풀어주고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internal rotation 시킨 상태에서 해주세요. 약간 이렇게 internal rotation 시킨 상태에서 해주시면 됩니다. 여성분들은 이제 유연성 때문에 무릎을 이렇게 잠궈도 돼요. 자, 이 상태에서 바깥으로 밀고 internal rotation 시킨 상태에서 대퇴를 신전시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장요근이 늘어나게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external rotation 시킨 상태에서 뒤로 신전을 시켜 보시기도 하고요. Internal rotation 시킨 상태에서 뒤로 그대로 신전을 시킵니다. 두 가지 방법을 다 사용을 하시면 돼요. 자, contact point는 여기고, 그 다음에 이제 정지부 쪽은 이렇게 external rotation 시킨 상태에서 뒤로 당깁니다. 한번 internal rotation 시킨 상태에서 내회전을 시킨 상태에서 무릎을 잠그고 그 신전 또는 대퇴 4도 때문에 문제가 되면 무릎은 풀고요. Internal rotation, 그러니까 내회전을 시킨 상태에서 하시면 됩니다. 렌치를 할 때 이렇게 하게 되면 내회전이 되는 거고요. 이 상태로 하게 되면 외회전이 됩니다. 내회전과 외회전을 공히 사용을 하시는데, 이렇게 내회전을 한 상태에서 당기게 되면은 정지부하고 기시부가 동시에 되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효율적으로 장요근을 잘 풀 수가 있습니다. 다리가 무게가 무거워서 들기가 힘들게 되면 편한 쪽을 선택하시면 돼요.
편한 쪽이 무게중심을 편한 쪽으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